어려운 내용도 쉽게 알려주는 닥또리와 함께해요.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닥또리입니다. 네, 오늘은 범용 AI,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시는 ChatGPT나 아니면 뭐 제미나이 AI 서비스 중에서 와이드 리서치라는 기능을 포함한 서비스를 하나 알려드릴 겁니다. 쉽게 말해서 엄청나게 많은 양의 데이터를 검색을 하고 거기서 우리가 필요한 정보를 찾아주는 서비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필요한 정보를 찾아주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서 PPT 만들어주고 웹사이트도 만들어주고 시각화도 해주고 이미지랑 뭐 영상 생성, 음악 생성 이런 기능도 포함되어 있는데, 현재 그 글로벌 시장에서 좀 꽤나 주목을 받고 있는 그런 서비스 중에 하나예요. 나무위키에도 올라와 있더라고요. 벌써 떠오르는 샛별 같은 느낌이랄까? 네, 그런 느낌의 서비스고, 서비스 이름은 뭐냐면 Manus라는 서비스예요. 현재 본사는 싱가포르에 있습니다. 아시겠지만 이제 싱가포르에서 나오는 AI 서비스들의 품질이 다들 좋았잖아요. 제가 계속 여러 번 리뷰하면서 보여드렸듯이 이번에도 꽤 기대되는 서비스고, 유료로 쓰실 수도 있고 이제 무료 사용자도 쓰실 수 있고 이렇게 마련되어 있으니까 오늘 같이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Manus AI 팀에서 감사하게도 우리 구독자님들 세 분한테 유료 구독권을 제공해 주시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늘 하시던 것처럼 이벤트 참여하시면 되는데, 처음이신 분들은 영상 뒤편에 어떻게 하는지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화면 보면서 같이 테스트 해보도록 하시죠.
구독, 좋아요는 의리.
네, 여러분 주소는 더보기란에 있습니다. 더보기란에서 접속해 주시면 되고, 가장 기본적으로 여기 채팅할 수 있는 형태로 만들어져 있어요. 간단한 거 먼저 한번 질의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한국에 대해서 잘 답변해 줄지 확인해야 되니까, 우리나라 이번에 굉장히 더웠죠. 그래서 폭염에 대해서 한번 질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제 어떤 작업을 수행할 건지 본인이 생성을 해서 그 절차대로 진행을 하는 거죠. 보시면 제가 촬영일 기준으로 굉장히 최근에 있는 자료들을 위주로 찾고 있습니다. 이제 조사가 다 끝난 것 같아요. 이제 이렇게 나한테 보여줄 거를 생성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결과가 나왔고요. 이제 2025년 폭염에 대해서 굉장히 자세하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시각화 자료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폭염의 원인이 뭔가, 앞으로 어떻게 될까, 결론은 어떻다, 이런 식으로 굉장히 간단한 질문에도 충분히 뛰어난 결과를 보여주고 있고요. 방금 질문은 되게 좀 평범한 질문이었잖아요. 이번에는 굉장히 어려운 질문을 한번 해볼 겁니다. 앞에서 했던 질문은 간단한 거였고, 이번에는 진짜로 어려운 질문을 해볼 겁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유튜브에서 AI로 수익화하는 것 있잖아요. 그래서 어떤 주제랑 어떤 형태가 요즘 돈을 잘 버는지, 그리고 수익화 성공 사례가 어떤 게 있는지, 미래에는 어떻게 될 건지를 알려달라고 할 거예요. 알려달라고 할 건데 한국, 미국, 일본을 비교해서 알려달라고 할 겁니다. 이렇게 되면 Manus가 굉장히 많은 양의 데이터를 조사를 해야 되고 그걸 우리한테 알려줘야 되겠죠. 이것도 잘 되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네, 여러분 지금 보시면은 이제 와이드 리서치라는 기능이 켜졌죠. 이게 뭐냐면 지금 굉장히 대규모 데이터를 조사해야 되기 때문에 와이드 리서치를 해야 됩니다 라고 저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그럼 저는 이거를 승인을 해주면 Manus가 와이드 리서치를 실행을 할 겁니다. 시작을 눌러보시면 한국, 미국, 일본별로 각각 다 따로 서로 동시에 세 군데를 다 따로 조사를 할 거예요. 미국에서도 이만큼 조사했고 일본에서도 이렇게 다 조사를 했다라는 거를 다 확인을 한 다음에 이제 이걸 가지고 다시 한 번 더 합쳐서 다시 분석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결과가 나왔고요. 이거 좀 중요한 것 같으니까 좀 키워서 한번 볼게요. 지금 보시면은 최근에 굉장히 증가했다. 숏폼의 경우에는 굉장히 많이 증가했고, 한국 같은 경우에는 그 김엠지님 유튜브 있죠? 그 햄스터 나오는 굉장히 많이 나와 있는데 제가 이걸 다 설명드릴 수는 없고, 일단은 숏폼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다. 왜냐면 이제 숏폼 AI 쓰면은 10분 만에 만들 수 있으니까 굉장히 늘어났다라는 거고, 전 국가적으로 인기 있는 주제는 이렇게 도구 활용법, 저 같은 경우도 여기에 해당되겠죠. 그 다음에 자동화, 이거는 이제 그 직장에 하는 업무를 자동화하는 거, 그 다음에 어떻게 돈을 벌 수 있는가에 대한 이야기들이 인기가 많고, 한국의 경우에는 동물 크리에이터, 그 다음에 이거 ASMR, 그 과일 자르는 거 있죠? 그거 많이 하는 것 같다 라는 걸로 나오네요. 성공 유형이 큰 유형은 어떤 거냐? 교육이랑 튜토리얼, 여기 굉장히 잠재력이 있다. 그 다음에 문화랑 융합되는 컨텐츠가 잠재력이 있다. 한국 같은 경우에는 K 컨텐츠에 재해석, 요즘 K 컨텐츠가 인기가 많으니까 그거를 다시 한번 해석해서 부화시키는 컨텐츠나 사회적 이슈를 다룬 거, 그리고 저는 이거 좀 괜찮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요쪽 분야로 AI로 만들어서 하시는 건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그 다음에 고성장 틈새 분야라고 해서 명상, 감정 지원, 힐링, 환경보호, 기후변화 이런 것들 괜찮다고 나오네요. 26년까지는 진입 장벽이 점점 낮아지니까 문화된 AI 컨텐츠가 많아질 거다. 그리고 장기적으로는 AI와 인간의 협업 모델이 생겨날 거다. 이런 식으로 결과를 보여줬습니다. 지금 굉장히 많은 양의 데이터를 조사를 하고 그걸로 이제 이거를 압축하고 압축해서 딱 인간이 필요한 형태의 데이터로 만들어서 보여주는 겁니다. 이런 기능을 와이드 리서치라고 하고, 이 와이드 리서치를 할 수 있는 건 현재 Manus밖에 없는 것 같아요. 굉장히 중요한 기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굉장히 넓게 조사해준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여기 아래쪽에 보시면 여기 적응형, 에이전트, 챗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니까 채팅은 우리가 그냥 일반적으로 ChatGPT에서 하듯이 하는 걸 챗이라고 하고, 적응형은 뭐냐면 이제 오토예요. 에이전트를 쓸 거냐 안 쓸 거냐. 이 에이전트라는 거는 뭐냐면 어떤 작업을 할 때 그거를 쪼개서 쉽게 말해서 이제 조수를 쓰는 거죠. 요 에이전트를 쓰는 걸로 해서 해볼게요. 최근 10년간의 대한민국의 교통사고 현황 그리고 그 이유, 요거 하나가 이제 하나의 에이전트죠. 찾는 거죠. 조사하는 에이전트, 그 다음에 그거를 엑셀 파일로 정리해줘라는 에이전트, 따로따로 아마 얘가 만들어서 작업을 시킬 거예요. 이렇게 하면은 에이전트라는 게 작동을 해서 결과를 만들어 줄 겁니다. 아까 오토로 하시면 그냥 필요한 하면 작동을 시키고 필요하지 않으면 작동을 안 시킬 겁니다. 제가 이렇게 무조건 쓰겠다라고 하면 에이전트를 나눠서 쓰겠죠. 지금은 이제 검색 에이전트가 검색을 할 거고, 검색이 다 되면 엑셀 파일 만드는 에이전트가 이걸 정리를 하겠죠. 생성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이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보시면 이렇게 뭐랄까요, 나침반 모양인 내용이 있고 이렇게 연필 모양 내용도 있고 이렇게 학사모에 돋보기 들고 있는 이런 형태의 아이콘인데 이게 지금 서로 다 다른 에이전트예요. 지금 검색 에이전트, 학술 검색 에이전트, 그 다음에 파일에 쓰고 있는 에이전트, 이런 식으로 서로 다른 에이전트들이 막 융합을 해서 이거를 만들어주고 있는 겁니다. 이 에이전트라는 개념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앞으로 AI 분야에서 굉장히 중요한 용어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고, 복잡한 작업을 담당하는 일종의 조수 아니면 뭐 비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결과가 나왔고요. 이제 전체에 대한 요약 나오고 지금 눌러보시면 각각의 데이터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주 법규 위반별로 안전운전 불이행이 제일 많네요. 휴대폰 사용 중 교통사고, 와, 이것도 되게 많네요. 굉장히 자세하게 이거 어디서 가져왔는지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옛날에는 우리가 이거 다 검색해서 막 가져오고 했잖아요. 통계청 거 막 가져오고 했는데 이제 이런 식으로 그냥 간단하게 데이터를 가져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슬라이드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 밑에 슬라이드 누르시면 되고요. 슬라이드하고 밑에 이렇게 슬라이드의 유형을 고를 수가 있어요. 되게 여러 가지 있는데 스케치 이거 약간 좀 독특해 보이니까 이걸로 해볼게요. 스케치하고 최근 10년 내 백두산 분화 가능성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작업이 진행되고 있잖아요. 어차피 에이전트가 계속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일을 하셔도 됩니다. 걸어두고 놔두시면 돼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런 형태의 PPT를 만들어내는 서비스는 다른 데서는 거의 불가능한 것 같죠. 굉장히 사람이 다 그린 듯한 느낌으로 설명이 되어 있고요. 이미지 자체는 굉장히 이쁘게 나왔습니다. 테마를 바꿀 수도 있네요. 테마를 바꾸기 해서 이번에는 조금 글래머? 이게 매거진 스타일일 거예요 아마. 이름이 글래머가 아니고 매거진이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 이걸로 바꿔보겠습니다. 이렇게 다른 테마로 바뀌었어요. 이제 조금 한국어도 많이 나오고 바꿀만 하죠. 모니터링, 핵실험, 분화 예상, 전문가 결론 바뀐 거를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재밌는 형태로 나오는 것 같죠. 다음에 여기 이미지 생성도 있어요. 그래서 이미지 생성도 네, 막 이렇게 여러 가지 옵션이 있고, 일단은 사실적으로 하나 그려보겠습니다. 닥또리 채널 공식 태그 넣어서 생성 결과를 확인해 볼게요. 이미지가 생성이 됐고요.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미지의 그 속성이랄까? 이렇게 바꿀 수 있는 것 같죠? 다른 포즈로 여러 장 더 만들어줘. 한번 해볼게요. 서로 다른 4개의 포즈가 생성이 됐고요. 예, 이미지가 굉장히 디테일하고 진짜 좀 실사에 가깝게 나옵니다. 약간 좀 미화된 실사 느낌은 아니고 진짜 리얼한 실사 느낌이죠. 손가락 개수도 정확하게 나오고 있고, 뭐랄까 주름 같은 것도 표현되게 잘 돼 있고, 이 배경 처리가 아마 DSLR 카메라 쓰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아웃 포커싱이 굉장히 딱 필요한데 딱 날아가고 이렇게 굉장히 잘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더보기 눌러보시면 비디오도 있어요. 비디오 누르셔서 만들고 싶은 거 만드시면 되는데, 제가 이거 좀 미리 만들어 놨거든요. 기다리는 동안 이 이미지를 넣었습니다. 나노 바나나로 만든 이미지를 넣어서 카메라 쪽으로 걸어오게 해달라고 했어요. 그런 식으로 신체의 움직임이나 옷 같은 거 굉장히 자연스럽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AI가 진화하니까 진짜 조금 있으면 진짜 사람이 못 알아볼 것 같다, 그죠? 오디오도 생성하실 수 있어요. 이건 지금 시간이 없어서 소개 못 드리고, 그 다음에 가격을 좀 보면 무료 사용자이신 분들은 매일 300 크레딧이 제공이 됩니다. 그러니까 들어오셔서 300 크레딧 테스트 해보실 수 있어요. 대신 이제 무료는 한 개 작업, 동시에 한 개밖에 안 되는 거 있고, 플러스 버전은 300 크레딧 더하기 매월 3,900, 거의 4,000이죠. 지금 아마 3,900 더하기 3,900인 것 같죠. 고 이미지, 비디오, 슬라이드 생성 되고, 그 다음에 좀 좋은 점은 뭐냐면 크레딧만 따로 구매할 수가 있어요. 100 크레딧에 1,000원, 1,200원 그 정도 되겠네요. 그런 식으로 있으니까 보시고 필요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네, 여러분 Manus AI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와이드 리서치라는 기능, 굉장히 폭넓은 자료를 동시에 여러 에이전트들이 동시에 조사를 하고 결과를 가져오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슬라이드에서 좀 재밌는 형태의 슬라이드도 만들어낼 수 있고, 그 이미지 생성의 결과도 다른 툴과는 좀 다르게 굉장히 사실적이고 DSLR 카메라로 촬영한 듯한 느낌이 나게 결과가 나오는 걸 볼 수 있었고요. 전반적으로 현재 이제 글로벌 시장에서 굉장히 인기를 얻고 있는 서비스 툴 중에 하나입니다. 뭐 이제 300 크레딧일 때는 너무 막 복잡한 거 하지 마시고 간단한 거 성능 정도 확인해 보시면 좋겠고, 그냥 소개는 여기서 마치고 오늘 이제 이벤트 이야기를 할 거예요. 이제 이벤트는 어떻게 하시면 응모하시면 되냐면, 댓글란에다가 이 Manus AI라는 툴 영상 보셨으니까 어떤 느낌이었는지, 여러분들이 어떻게 느끼셨는지, 아니면 써보니까 이런 점은 좋았다, 이런 것들 남겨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추첨은 ChatGPT가 합니다. 늘 말씀드리지만 조금 길게 적어주시면 ChatGPT가 좀 더 당첨을 잘 시켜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점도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 계속 빠뜨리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만약에 이제 불발이 됐다 그러면 이제 카페에 오셔서 카페에서 제가 또 이제 올려드립니다. 거기서 지원하시면 되겠습니다. 카페는 경쟁률이 굉장히 낮아요. 그래서 제가 뭐 한 명 추가로 뽑는다 그랬는데 한 분이 댓글 다시는 경우도 있고 하셔서 여러분들이 그거는 카페에 오셔서 기회를 노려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럼 여러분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에 또 다른 서비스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